일단은 투사 클래스 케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삼 주차 업데이트 노트에 투사가 또 이렇게 클래스 케어가 한 번 더 됐어요. 포슬레이어 임팩트 영웅 스킬, 그냥 스킬 쿨 타임 감소. 기존에 이 점 사 초에서 이 점 오 초에 해당하는 스킬 쿨 타임 있었죠. 요 쿨 타임을 감소를 시켜줬다. 이거 혹시 몇 초입니까? 영 점 오 초 감소됐다고요? 오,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점 오 초를 때리고 그 다음에 이 점 오 초 동안 평타를 친다면 대략 열 대에서 열두 대? 한 사이클이 몇 대를 때리는 거냐? 열다섯 대 정도. 그게 사이클이 지금 현재 딱 때리면은 숫자 몇, 몇 떠? 일 점 칠 초예요? 기존에는 이 점 사가 떴거든? 일 점 칠 초면은 일 점 칠 초 동안 전설 변신 기준으로 일곱, 여덟 대 때리거든요. 앞서 때린 포슬레이어까지 합쳐가지고 대략 한 열 대, 열한 대 요 정도로 시간이 줄었다. 그 다음 이 점 사 초가 되기 전에 포 한 방이 더 나간다. 요거 좀 크지. 우리가 전투할 때 포슬레이어 약점 노출 기반으로 해갖고 스턴이 나가잖아요. dragon stun 뭐 잘 나가진 않아요. 근데 그런 확률도 좀 늘어났다. 그리고 약점 노출 터트리는 시간도 좀 줄어들었다. 같은 시간 때렸을 때 약점 노출을 더 많이 터트릴 수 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근거리 카운터 발동 무시. 이거 없던 시절에는 기사 가만히 서 있는데 반격 데미지로 그냥 졌어. 그래서 패치를 해줬던 게 포슬레이어 임팩트 Reflecting Shield, 카운터 배리어 발동 무시하고 반격 데미지 감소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사를 이기게 됐어. 근데 레거시 때 기사를 한 번 더 버프를 해줘. 그래서 이전으로 돌아갔어. 또 져. 그래서 한 번 더 버프를 해줬던 게 Reflecting Shield 반격 데미지 감소 상향 해갖고 어 이제 좀 괜찮다, 비등비등하다. 근데 이걸로는 안 돼. 투사를 기사의 상성으로 만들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이번 유월 십오일날 카운터 근거리 카운터 발동 무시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상향을 해준 거 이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를 해줬다는 소리야. Reflecting Shield 반격 데미지 감소. 기존도 사실 투사분들이 어 반격 데미지 확실히 괜찮아진 것 같다, 이제 좀 싸워볼만 하다, 그 얘기를 들었거든. 근데 요번에 한 번 더 해줬다? 어, 지금은 괜찮지. 요 근거리 발, 카운터 발동 무시 써있는 거는 좋아 보여. 직접 해봐야 돼. 근데 이거 얼마나 좋아졌는지. 요거 일단 클체를 할 건데, 요게 근데 장비가 몇 개 좀 송송 빠져 있는데요, 본주님. 요거 차고 이제 넘어갈 거예요. 다크엘프가 악몽의 장궁을 찰 수가 있습니다. 그 착용 클래스 요정 다크엘프. 그래서 요거를 투사로 넘어갈 때 섬멸자 chainsword로 교체가 가능하다. 장비가 리셋 캐릭에 있다고요? 야 본주야, 너 어제부터 나한테 해달라 그러지 않았냐? 너 그럼 오늘 정리를 해놨어야지 임마. 방송하고 있는데 뭐, 뭔 캐릭인데? 뭐 리셋 캐릭 뭔데요? 아니 캐릭 많아. 열 캐릭인가 있어요, 한 계정에. 아니 여러분들 이런 거는 해놓자.
본주님 오킹베루찌 각인으로 얻으셨어요.
오킹베리 그러고 보니까 어떻게 각인이지? 이 형 엔씨 직원 아니야 이거? 슬래시 아이템 생성 오거 킹의 벨트 한 거 아니야 이거? 쳐봐야지 이거. 아이템 생성 오거 킹 벨트 생성 안 되는데? 어 저기 그 직원 캐릭은 아니네요. 야 그래도 자, 좋다 스펙이 여러분. 이백팔 방인데요? 그리고 지금 창고 보니까 나는 이런 형들 너무 마음에 들어. 게임을 정말 열심히 하는 거야. 와 이렇게 쌓아놨다고? 본주님 리스펙. 폐지 주워서 다이아 모아서 산 거라고요? 와 미쳤다. 야 이 악장이 그냥 악장이 아니네. 월드 전 지역 전부 다 리어카 끌고 돌아다니면서 폐지 한 장 한 장 주워가지고 그 다이아 자린고비로 다 모아가지고 이걸 거머쥐었대요. 전설 무기를. 난 이런 분 너무 리스펙함. 일단 요 다크엘프 투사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스킬 상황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 다크엘프로서 일단 영웅 스킬 다섯 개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전설 스킬은 요번에 전설 유학 테크 트리였나봐요. 루시퍼 배우고 아머도 없습니다. 다엘인데. 근데 사실 요런 다크엘프 여러분들께 투사로 넘어가는 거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본주님은 이유가 있어요. 악장 이거 들고 사냥 못하잖아 다크엘프. 이거 들고 루나틱 발동 안되고 이거 들고 더블 브레이크 발동 안돼. 악장 이거 어떡할 거야. 투사로 넘어가면서 체인소드로 찍어줘야 돼요. 넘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현재 있다. 물론 비각이니까 다시 팔면 되는 거 아니냐. 수수료 누가 줄 건데. 아니 폐지 주워서 십 다이아, 이십 다이아, 삼십 다이아, 백 다이아씩 모으시는 분인데 요즘에 그 일당 얼마입니까? 폐지 주스면. 아, 이 얘기가 나왔어 본주님. 클체비는 누가 주냐고. 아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그렇지. 클체 비용 대신 차라리 거래소 수수료가 낫지 않을까. 그래도 가실 겁니까? 나 본주니까 마지막 여쭤볼게. 투사 가서 존버. 아! 아 투사를 좋아하시는 분이었구나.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 한번 뽑아봅시다. 투사로. 자 투사는 역해가 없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일단은 본주님께 뭐 다른 한손검 추천드리면 제가 미친놈이고, 섬멸자 체인소도 당연히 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대 가죽 갑옷은 그대로 차시면 됩니다. 투사는 뱀만 그대로 찰 수 있고요. 완보 그대로 가고 눈 그대로 가고 헬반족쇄는 필요 없, 써야 되고 나머지는 바꿀 게 없어. 이거 오킹벨 바꿔야 돼요. 오거킹 벨트가 삼 방에 리더기, 방어구 일 방에 reduction 일 떨어지는데 명중 이에 근댐 일에서 이 올라갑니다. 이거는 애자 반지가 확실히 좋은 게 맞아요. 뭐 팔찌도 냅둬도 될 것 같습니다. 삼정 장비는 다 축이니까 냅두고 요것도 내비두고. 자 그 다음에 전설 스킬은요, Boiling Blood Dragon Force는 본주님께서 직접 명코를 모으셔갖고 향후 구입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빼고 와야 합니다. 다엘 같은 경우도 아머랑 아머 데스티니 이런 거 다 안 배워요. 그렇게 가셨기 때문에 본주님 성향으로 보자면 이게 맞지 않을까. 썬더그랩 임팩트는 스턴 사냥하는 것처럼 감소 무시 옵션이 아니라 데미지 증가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가 없는 몬스터한테도 내가 갖고 있는 데미지가 증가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사냥할 때 좀 도움이 돼요.
그리고 드래곤 스턴도 가끔씩 터지는 스턴에 유지력을 조금 올려줄 수 있다. 자, 그럼 영웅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요번에 상향 버프 먹은 포슬레이어 임팩트 무조건 일 순위죠. 드래곤 아머 임팩트, 드래곤 쉴드까지는 우선순위를 나열할 수 없을 정도의 필수 방어 스킬입니다. Chainsword Mastery, 정해진 확률에 따라 데미지 증폭, 두 배 데미지인가 일 점 오 데미지인가 그러는데 Chainsword 등급에 따라서 또 근거리 명중 증가. 본주님 전설 무기입니다. 무려 칠 섬체. 나머지 이제 다섯 번째 찍어야 되잖아. 영웅에 딱히 명코 스킬 싫다고요? 그러면 가드 브레이크 임팩트. 자, 그러면 견적이 물약 백칠십일 개. 본주님 다엘 미련 없으시죠? 자, 구매 버튼 눌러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우, 드래곤 스턴 일 점 오 배 데미지. 어우, 약점 노출 좋아. 데미지 증가 이십 퍼센트 증가. 오, 양노 삼 단 스턴까지. 오, 녹는데? 와, 근데 포 쿨 타임이, 여러분들 이거 내가 이 리듬 게임을 좀 잘하는 사람이라서 리듬이 있거든? 초조족 촉촉촉촉촉촉촉촉 초조족 촉촉촉촉촉촉촉촉 초조족 이렇게 했는데 지금 좀 빨라지긴 했다 확실히. 포슬레이어 임팩트. 이거 다구리도 한번 해볼까? 몹 좀 모아볼까 여러분들? 다섯 마리 정도만 해보지 뭐. 어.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까지 왔네요. 어우, 뭐 널널한데 뭐. 이 정도면, 아, 방어구 백십일 방인데 이 정도면 널널한데. 아니, 이래서 투사형들이 약간 몸빵은 조금 좋아진 것 같다라는 말을 하는구나. 웬만하면 좋은 말 안 하거든. 드래곤 레이지 안 배웠어요. 어, 드래곤 레이지 안 배운 투사야 심지어. 어. 아니, 널널하네 이 정도면. 내가 투사 가면은 여기서 물약 안 쓸 거 아니야. 오, 생각보다 일 점 육 초로 바뀐 거 꽤 괜찮은데? 뱀파 끌자고? 아, 아이 그래도 전설 인형인데 가오상하게 짜세는 잡아야지. 뱀파 한번 끌어봐. 오! 야! 야, 뱀파 뭐야! 뱀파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클래스. 투사긴 맞, 투사가 맞긴 맞아요.
아직 물약 삼백칠십삼 개. 아직 물약 빨지 않아. 아, 이제 하나 빨았다. 이제 하나 빨았고. 엠파에 불 써면은 그렇지, 유지력 하나는 끝내주지. 하지만 섬체급 사냥 속도가 안 나와요. 약점 노출도 잘 안 쌓이고 데미지도 낮고. 섬체, 그래서 섬체를 들긴 들어야 돼. 영웅무기 쓰시는 분들은 불서 별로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불서 피가 뱀파처럼 똑같이 빨아요. 어, 평균으로 따지면 한 대당 이, 뱀파까지 하면 한 대당 사 피씩 빠는 거야. 평균적으로. 최대 육, 최소 이, 음. 일인가 이인가. 포 쿨 타임 줄은 게 좀 나는 체감이 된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포 쿨 타임 주는 게 별로 체감이 안 드시는 분이 있나요? 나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점점 보면 볼수록. 어, 진심 도항기, 진심 도투사로 가야 되나? 폭젠 자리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어둠의 수련 던전 삼 층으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체인 플레임 터지는 거 한번 볼게요. 오. 와, 근데 너무 안 터진다. 방금 한 번 터지고 아직까지 안 터져. 아니, 칼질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아니, 임팩트가 안 보이는 건가? 이펙트가? 아니, 체인 플레임 어, 이제 터졌어. 이제 이제 터져. 이게 두 번째야. 투사, 포우 사냥하시는 분들한테 호재이고, 전투하시는 분들에게도 근거리 카운터 배리어 무시, 요거 발동률이 또 올랐다고 합니다. 이 단 버프 먹었죠 지금. Reflecting Shield 반격 데미지 감소가 오늘까지 삼 단 버프. 투사 약간 좀 괜찮은 듯. 요번 암기 넘어가고 내가 조금 현타가 왔는데 클체전 투사로 갈 수도 있을 듯. 아, 우리 일단 본주님께서는 투사 넘어온 거 너무 대만족이다. 성향은 다를 수 있으나 본주님 입장에선 대만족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체인 플레임은 요번에 광역 스킬로 바꿔줬는데 솔직히 좀 안 터진다. 일단 피는 안 다네요. 이백십일 방에 Dragon Armor Impact, Dragon Shield 배우고 reduction 육십칠, 사냥 리더 피 안 답니다. 어쨌든 우리 본주님은 전설 무기를 들어야 됐었기 때문에 넘어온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영웅 무기 쓰고 있던 다크엘프에 비해서 섬멸자 체인소드 들고 있는 투사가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좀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혼란 없이 그냥 그대로 확인하시어 참고 정도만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본주님이 만족한다라는 의견 요것도 잘 참고되시기 바라며, 요번 다엘에서 투사 클체 본주님 만족! 땅! 땅! 끝!